어떻게 뭐 괜찮습니까? 어, 다 괜찮은 시간 보내고 있어요? 네. 좋습니다. 어, 하다 보니까 또 벌써 마지막 곡을 할 시간이 됐는데 어, 뭐, 뭐라고? 안 된다고요? 아, 어쩔 수 없어요. 아무튼 뭐 그래요. 굉장히 무더운 날씨인데 사실 뭐 열대야 거의 막 최장 기간이라고 그러고 되게 더운 날씨인데 사실 좀 시원한 어쿠스틱 공연을 하는 게 쉽, 맞나 싶기도 했으나 뭐 집에 가서 잘 씻으면 되니까 네, 더울 때는 또 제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막 땀 흘릴 일이 별로 없어요. 여기에도 뭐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운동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뭐 이럴 때 그냥 기분 좋게 땀을 낼 수 있는 유일한 공간입니다. 사실 저한테는. 어, 이럴 때 말고는 땀 나면 대부분 욕부터 먼저 나오는데 네, 공연장에서는 뭔가 공연이 이렇게 진행되면서 막 땀이 나면 되게 기분이 좋거든요. 물론 여러분도 좀 힘드시겠지만 어, 다들 뭐 옆 사람 향기는 괜찮아요? 어, 왜 이러지 누구는? 네. 아, 본인이 네, 아닙니다. 어, 아무튼 제가 마지막 곡을 뭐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어, 그래도 비교적 어, 뭐랄까 뭐 희망적인 것 같아요. 희망적인 노래이고 동시에 그냥 마냥 해피한 노래가 아니라 사실 뭔가 포기를 앞두고 있는 어, 많은 그런 순간들 앞에서 약간의 빗줄기가 될 수 있는 듯한 그런 곡을 정해봤습니다. 이런 게 쫙 굉장히 많이 필요할 거예요. 어, 사실 이런 게 필요 없는 사람들이기를 바라지만 마음 같아서는 어, 삶이라는 게 사실 뭐 그렇지 않습니까? 어쩔 때는 힘들기도 하고 어쩔 때는 굉장히 암울하기도 하고 그러다가도 또 좋아지기도 하고 그러는데 어, 혹시나 뭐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이 노래의 가사가 혹은 지금 이 무대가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가사가 영어라서 어, 효과가 좀 반감이 될 수도 있겠어요. 어, 여러분의 English를 믿고 다음 곡 들려드리도록 할게요.